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4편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34편은 부제가 있습니다. 그 부제를 보니까 다윗이 아비멜렉, 즉 블레셋 통치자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 배경이 있는데요. 사무엘상 21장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하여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으나 그곳에서도 안전하지 못하다 여기고 오히려 해를 당할 것 같았을 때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여서 그곳을 빠져나온 상황이 역사적 배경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이와 같은 현실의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전능하심을 토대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에 대하여 결단하고 또한 우리에게 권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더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시편 34편은 살펴보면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가 전반부이고요. 8절부터 14절까지가 중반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부터 22절까지가 후반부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 시인은 먼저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그리고 이제 곤고한 자들을 초청하셔서 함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자라고 권면합니다. 다윗은 인생에서 힘든 길을 걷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자라고 충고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은 분명 응답하여 주셨고 모든 두려움에서 그를 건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고난당하여 아파하는 이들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천사를 보내셔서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눈동자처럼 자신을 지키시며 독수리가 날개로 자기 새끼를 감싸듯이 돌보아 주심을 찬양하며 오늘도 곤고한 삶으로 지쳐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무한하심, 광대하심, 위대하심을 함께 찬양하자 제안합니다. 8절부터 14절까지의 두 번째 부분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받을 복을 알려줍니다. 다윗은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만을 경외하라라고 권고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지혜로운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이에게는 모든 좋은 것을 주시되 풍족하게 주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다만 주의하고 경계할 것이 있다라고 말하지요. 특별히 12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평화로운 생명을 사모하라 라고 말합니다. 13절의 말씀에서는 언어 생활의 정결함을 강조합니다. 악한 말, 거짓말을 버리고 거룩한 언어 습관을 가지라라고 권면합니다. 14절의 말씀에서는 타인에게 선을 행하며 화평을 이루어가라, 그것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라고 권고합니다. 그렇게 삶의 시간을 경계하고 또 경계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의인의 고난과 하나님의 구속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에게 의인의 삶을 살라고 권면하지요. 여기서 의인이라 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 불의에 반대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기서 의인이라고 칭한 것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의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을 향하여 눈을 향하시고 귀를 기울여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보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모든 재난과 고난에서 그들을 건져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의인을 살피시고 가까이 하시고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놀랍게도 건져주시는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따라서 이제 다윗은 악을 행하다가 땅에서 끊어지는 일을 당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의인의 삶을 살라라고 권면하는 것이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의인의 영혼을 속량하시고 벌을 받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말씀을 마치기 전에 여쭙습니다. 우리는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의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노력하여 살아가기 원합니다. 좋은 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시고 때로 좋지 않은 날이 우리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성공의 날, 모든 것이 다 좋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시고 실패의 날, 절망과 낙심의 날에도 하나님 없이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오늘 하루는 조금 다른 하루를 도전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마음을 감찰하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 의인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온전히 경외하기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 가까이 와주시고 우리의 곤고하고 힘겨운 삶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다윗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 원합니다. 힘써서 힘껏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분명 우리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다윗이 참으로 힘겹고 곤고한 삶의 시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서기 원합니다. 좋은 날, 좋지 아니한 날, 성공의 날, 실패의 날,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오직 힘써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 지난 밤 힘겹고 어려운 시간을 보낸 우리 믿음의 가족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사오니 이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위하여 힘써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돌보심이 오늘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욱 하나님의 사람으로 힘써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위에와 가정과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